안녕하세요. Ktg Art World입니다. 오늘은 dewalt 트리머 dwe-6000이란 모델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구매를 했고 일단 목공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 트리머가 필요한지 루터기가 필요한지는 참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처음 목공을 시작하면은 뭐 물론 루터기가 있으나 뭐 라우터 트리머가 있으나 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뭐 초보 목공에서는 루터기만 있으면은, 루터기가 아니라 트리머만 있으면은 뭐 엔간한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트리머를 구매를 했습니다. 트리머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구멍도 따야 될 경우도 있고 또 뭐 이 홈을 파야 될 경우도 있고 이래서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루터기를 사야 되나 트리머를 사야 되나 몇 번 망설이다가 루터기는 일반 이 트리머보다는 가격이 좀 비싸더라고요. 뭐 한 4, 50만 하고 요거는 한 12만원에서 한 15만원 정도 하는데, 그래서 일단 뭐 처음 시작하는 거라 뭐 트리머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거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박스를 한번 개봉해 보겠는데요. 지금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일단 뚜껑을 열면은 일단 설명서가 있습니다. 설명서가 있고, 그 다음에 일단 트리머 본체가 있습니다. 본체가 있고, 그 다음에 집진기, 호스를 꼽을 수 있는 집진 홀더가 있고, 안에 또 보면은 이건 일자 가이드입니다. 일자 가이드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게 사이즈에 맞게 조절할 수 있는 일자 가이드가 하나 있고요. 일자 가이드. 그 다음에 이게 뭡니까? 베어링이 달린 베어링 가이드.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똑같은 제 목재를 두고 같은 크기로 그 면을 칠 때 요 사이즈를 맞춰서 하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트리머 날을 교체할 수 있는 17mm 스파너 하나 들어있고요. 안에 들어있는 것은 이게 답니다. 이게 다고, 트리머는 여기 220V고 RPM은 3만 RPM입니다. 3만 RPM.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가이드가 하나 있습니다. 이 투명한 가이드가 있어 가지고 이걸 보고 루트를 커팅할 수 있는 가이드가 있고, 그 가이드를 레버를 조정할 수 있는 여기 레버가 하나 있습니다. 레버를 풀게 되면은 이걸 돌리게 되면은 트리머 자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날 깊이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깊이 조절을 할 수 있고, 이걸 계속 빼면은 이렇게 옆에 누르면은 이 벌어지면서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고, 이것도 빠집니다. 이것도 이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위치는 요걸 이렇게 올리면은 이 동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On off 스위치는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달려 있고, 작업을 하다가 정지할 때는 바로 누를 수 있는, 누르면은 꺼지게끔 되어 있고, 날은 여기서 교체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누르면은 날을 교체할 수 있게 고정이 됩니다. 날 교체할 때 눌러 가지고 하면은 고정이 되고요. 그래서 이걸 잠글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꼽아 볼게요. 이거를 스크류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잠깁니다. 그리고 얘를 누르면 턱이 여기 홈이 있어 가지고 요걸 옆에 누르면은 이렇게 벌어집니다. 벌어지면은 여기다 그냥 털컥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냥 끼우는 게 아니고 여기 홈이 있습니다. 여기에 여기 보면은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여기에 보면은 이 파져 있는 홈이 있어요. 파져 있는 홈에 맞춰서 끼워야 됩니다. 그래야 얘가 이 레일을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딴 방향으로 끼우면 안 되게 되네요.
그러고 높이 조절이 됐으면은 이 레버를 이렇게 잠그면은 딸깍하고 잠깁니다. 그러면은 높이 조절이 되고, 여기서 이 가드는 어디를 꼽아야 되나? 여기를 꼽아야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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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꼽아야 되네. 이 나사를 풀게 되면은 홈이 벌어지겠죠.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렇게 좀 설명서에는 이 꼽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게 안 나와 있어요. 그냥 설명서에는 모터 장치 하나 있고 collet 6mm 하나 잠글 수 있는 collet이 있고 렌치는 17mm 하나 있고 직선 가이드 하나 있고 롤러 베어링 가이드가 있고 집진 어댑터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 이런만 돼 있고 설명서에는 어떻게 쓴다고는 없어요. 지금 이 조립하는 방법이 없습니다. 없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쪼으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쪼으면은 고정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가이드 넓이 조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약에 나무를 뭘 홈을 판다든가 할 때 이렇게 여기다 대고 가이드를 대고 이렇게 하면 홈이 그대로 파지겠죠. 이렇게 딱 밀고 하면은 되는 것 같고, 얘가 돌리면 건 안 되네. 그래서 그냥 크기 조절은 이게 최대 넓이는 이거네. 이거밖에 안 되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하면 될 것 같아. 얘를 방향을 안 돌아가나? 방향 안 도네. 어차피 이게 고정이네. 이렇게 가야 되나? 이렇게 오른손잡이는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오른손잡이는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가면 되겠고, 왼손잡이는 이렇게 갈 수도 있겠네요. 이렇게 가면 되고, 그러고 옆에 하나가 더 있는데 하나가 더 있는 것은 이 볼 베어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 이것도 조정이 됩니다. 이게 지금 높낮이는 얘를 조정하면 높낮이가 조정되는 거고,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맞는 것 같은데, 높이 조절은 옆에 걸 쪼으면은 높이 조절이 되고, 얘는 이 안쪽 가이드를 조정할 수 있는 레버입니다. 이걸 풀면은 잠그면은 이쪽으로 당겨 나오고 돌리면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밑에 거는 위치를 맞춘 상태에서 고정을 하게 되면 얘가 안 움직이게끔 되어 있고요. 얘는 고정용, 얘는 앞뒤로, 얘는 앞뒤 전후로 이렇게 돌리면은 앞으로 들어갔다가 뒤로 나왔다가 이렇게 조정이 되고, 얘는 이 장치에서 고정시켜주는 스크류고, 여기는 위치 조정하는 스크류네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만약에 이제 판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하나가 원판이고 이게 똑같이 이제 재단을 하려면은 이 베어링이 이 하나에 대이고 날은 그 위에 판을 잘라내는 그런 상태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밀면은 베어링은 여기 판재에 받쳐서 그냥 돌아가는 거고, 이 루트 날은 위에 판을 여기와 똑같이 같은 위치로 잘라내는 그런 용도로 이 베어링 이 가이드는 그렇게 쓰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써보면은 알겠지만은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리고 이것도 하나 있는데 이거는 집진기예요. 집진기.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루트를 작동시켰을 때 여기다가 고정을 하고 나사를 잠그게 되면은 와서 잠그기가 좀 힘드네. 이거 말고는 안 잠가지나? 뭐야, 잠그기가 이렇게 힘들어. 여기서 이렇게 잠그고, 여기다가 집진기 호스를 꼽으면은 이 톱밥이라든가 이 먼지가 일로 빨리 들어가겠죠. 그래서 집진할 수 있는 집진 홀더가 있습니다. 이렇게 집진 홀더가 있고, 가이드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미세 조절을 하려고 그러면은 얘가 또 별도로 노란 이게 글자 숫자가 써져 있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어느 한 부분에 여기에 제로를 맞춰 놓고 얼마까지 내려가야 될지 그거는 이걸 열고 다시 1cm, 2cm 이렇게 교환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미세 조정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일단 한번 돌려 보겠습니다. 전기를 꽂고, 전기는 레버를 올리면 돌아갑니다. 돌아가고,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급하다 하면은 아야, 이렇게 꺼도 됩니다. 좀 아프네. 이렇게 끌 수도 있고 켤 수가 있고. 일단 뭐 조용하기도 하고 뭐 그냥 가볍고 뭐 파내고 홈 파고 하는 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젓가락 이제 비트 날도 지금 평비트를 지금 3개를 샀습니다. 지금 3파이, 8파이, 10파이가 있는데 지금 10파이짜리 제일 큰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야를 빼고 풀고 여기를 잡고 스파나 17mm를 잠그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여기에 홈이 있는 면과 이 튀어나온 부분이 일직선이 되게 이걸 열고 옆에 잠그는 레버를 벌리고 탁 하면은 뽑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날 높이를 조정을 하면 되겠죠. 조정을 한 요 정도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레버를 잠그고 여기다 그냥 한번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바로, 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은 가운데서 밀리 가면은 안 되니까 가이드를 붙이겠습니다. 붙이고 가이드를 고정하고 난 다음에 이 각재의 가운데 부분쯤 되게 홈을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쪽 한쪽으로 좀 치우치는데 센터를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가 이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은 가이드를 이 정도로 하고 여기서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홈이 잘 되네. 잘 파지네. 이렇게. 보이네. 안 보이죠? 이쪽에 칼라를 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파지는데, 이 톱 가루가 지금 나오니까 청소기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기를 일반 가정용 청소기도 홈이 들어가니 딱 맞아요. 이게 캐면은 자, 여기서 밖으로 이게 하나도 안 나오네요. 안 나오고 조금 여기 고여 있는 건데 이렇게 잘 파지네. 괜찮아요. 그러면 이 옆을 한번 밀어볼까요? 일단 청소기 빼고 옆에서 조금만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이나요? 이렇게 홈이 파집니다. 옆에도 늘릴 수가 있고 가운데도 뚫을 수 있는, 이 정도면은 제가 갖고 놀기는 뭐 충분한 것 같습니다. 더 큰 걸 원하면은 이 루터기를 사야 되겠죠. 루터기를 뭐 이 날에 따라서 또 이 뭡니까, 쫄 때 몰딩 같은 것도 만들 수가 있고, 그거는 이제 나중에 하면서 또 형편되면 또 하나 사가지고 몰딩 만들고 한번 몰딩을 한번 붙여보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영상이 좋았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싫으면 싫다고 싫어요 눌러주세요. 괜찮아요. 뭐 어차피 인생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dewalt dwe-6000 트리머를 한번 박스 오픈을 해서 사용하는 법을 한번 봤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하나 구매를 했으니까 또 열심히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